Let's go! 헐! 잘한다! 헐!
잘한다.
마지막에 헐! 와우! 와! 모든 춤을 섭렵하네.
얼마나 귀여워요.
와!
진짜 아이돌로서 진짜 창피한 말이지만 제가 여덟 살 때 뭐 했는지 참 후회가 되고 아, 한심, 한심해요 제가.
진짜 우리 아까 저 계속해서 춤을 보면서 아, 저거는 노력의 수준을 뛰어넘었다. 어떻게 보면 타고났다.
타고났다.
리듬 감각이나 이게.
아까 샤오바오 군께서 전 세계에서 공연을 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샤오바오 군의 나라인 중국에서도 유명해요?
啊，是的，我还是我们的公司的大老板，所有的公司的人都得听我的，爸爸妈妈也得听我的呢。
네, 저는 유명한 스타일 뿐만 아니라 저희 소속사 사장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자, 타임, 타임.
아니, 본인이 샤오군이
저희 소
잠깐만요, 뭐라고요?
没有没有.
저희
아니, 여덟 살인데 무슨 사업 비즈니스를 합니까?
아니, 그럼 선배, 선배님 증거를 보여달라 그래요. 증거를 우리가 믿을 수가 없으니까 뭐 좀 보여주세요. 뭐 있나 봐요, 진짜. 보여주세요. 뭐가 있어요?
자, 지금 사장님한테 예의를 갖춰주세요, 여러분들.
아니, 뭐 사장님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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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맞아요. 사장님. 어머, 어머. 재계약해도 되는데 재계약해요.
여러분, 중국 진출은 이 사장님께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소속사 대표답게 지금 명함 돌리는 거 보세요.
와, 각자 찾아뵙고.
우와.
뒤에서 근우가 되게 유심히 바라보고 있었어요.
네.
중국 진출하고 싶나 봐요.
어, 근우도 뭐.
모델이야. 지금.
지금 아버님이 같이 지금 스타킹에 나오셨거든요.
아, 정말요?
아버님과 인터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我是小宝的爸爸。
안녕하세요, 샤오바오 아버지입니다.
네, 우리 주인공이 유명한 연예인이자 소속사 대표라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是的，因为小宝在中国非常的有名气，他在中国 成立了自己的 公司
매우 유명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저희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고요. 어, 또 세계 여러 나라 공연을 하면서 저희 회사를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유월 달에는 샤오바오의 싱글곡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직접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본인 이름으로 앨범까지 내신 거예요?
是的，我我的新单曲要在韩国 스타킹 这个节目发表。
저희 싱글곡은 이번에 스타킹에서 처음으로 발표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지금 여기가 데뷔 무대가 되는 겁니까?
네,
전 세계 첫 무대입니다. 예. 와.
이야, 여러분 인생의 첫 데뷔 무대.
네.
큰 박수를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야.
이야. 아니 일단 다른 분들이 다 뭐 매력되시지만 재경 씨도 지금 양 엄지 손가락을 치켜들고 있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진짜 이 리듬 어려운 거고 이게 필이 여덟 살 하기 어려운 겁니까?
예.
표정 하나하나, 손끝 하나하나가 다 살아있어요.
어.
그래서 전혀 어린 아이처럼 안 느껴지고 다 큰 가수처럼 보였어요.
맞아.
아, 저 이런 말씀하기 좀 그런데 프로 같아요.
예.
맞아요.
그냥 프로, 진짜 프로
진짜로.
저도 같은 가수로 봤을
같아요.
몸을 쓸 줄 알아요.
때 굉장히 잘하고 저스틴 비버를 보는 것 같았어요, 정말로. 예, 예, 예.
저스틴 비버를 보는 듯했다.
감사합니다.
여덟 살 이 작은 체구로 소속사 대표의 본인 이름을 건 앨범까지 정말 대단한데요.
네.
우리 트로트 필 베이비 우리 건우 군도 여덟 살이거든요.
같이 또 즐겨줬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그리고 일단 무대 중앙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예. 어,
왜냐면 아까.